요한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나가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우리가 금요일마다 또 기도할 때 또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함으로써 이 별과 같이 빛났던 사람들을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이 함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작은 별과 같은 한 사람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그 사람이 누구인가 하면 바로 자신의 헌신으로 놀라운 기적을 이끌어냈던 한 아이를 우리가 본문 속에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익히 아는 본문이고 또 복음서에서도 여러 번 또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에서 동일하게 또 한 사건을 각자 저자의 관점으로 기록하고 있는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바로 오병이어 사건으로 알고 있는 그 사건인 것이죠. 우리는 그 아이의 이름도 모릅니다. 그 아이의 출신도 모르고 그 아이가 어디서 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예수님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서도 오천 명 이상을 먹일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나타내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라는 사실을 분명히 나타내 보이게 되는 계기가 되는 그 일을 일으켰던 장본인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이 아이의 모습을 통해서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육 장 오십일 절 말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여러분 사복음서에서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는 이 오병이어의 사건 가운데 이 아이가 없었다면 당연히 어떤 일이 있었겠습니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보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을 한 번이나 경험해 볼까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모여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돌아가고 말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헌신, 이 아이의 드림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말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통해서도 놀라운 소식들이 온 지역 가운데 퍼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 정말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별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 아이가 어떻게 그런 존재로 설 수가 있었을까? 정말 어린아이 한 아이가 한 명이 어떻게 그런 놀라운 일을 일으킬 수가 있었을까? 그 비결을 몇 가지 찾아본다면 먼저 우리가 볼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인가 하면 이 아이는 예수님에게로 갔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에게로 갔다. 이 아이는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아이라고 해서 예수님께로 가지 못할 이유는 없는 거죠. 오히려 예수님 말씀하실 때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아이의 모습을 통해 찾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어찌하든지 예수님께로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바라보며 가고 있는가? 나의 삶의 방향은 무엇이고 내 삶의 기준은 무엇이고 내가 과연 무엇을 향해서 열심히 뛰어가고 있는가? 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배하고 기도하는 곳으로 가는 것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로 부지런히 가야 은혜도 받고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성경을 보면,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실 때 예수님 앞에 나아갔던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삭개오라는 사람도 예수님께로 갔다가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예수님 앞에서 그의 삶을 변화될 것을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한 중풍병자도 예수님께로 갔다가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향해서 가는가? 예수님을 향해서 가는 것, 예수님을 향해 어찌하든지 내 삶의 형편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건 너무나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무조건 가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십니다. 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하실 때 그 음성 앞에 왜 오라고 하시지? 무엇 때문에? 반문하는 것이 아니라 오라 하실 때 우리는 가면 되는 것입니다. 갈 때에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는 머뭇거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갈까 말까? 가서는 가면 안 될 거 아닌가? 가면은 무슨 유익이 있지? 따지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만사를 제쳐놓고서라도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중요한 기준이라는 거죠. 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 아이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들었다. 이 아이가 수많은 군중들에 섞여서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장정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한 벌판에서 모여 있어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귀가 예수님의 입에 집중되었고 예수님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씀에 귀를 기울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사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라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또한 들었을 겁니다. 얼마나 귀를 기울였겠습니까? 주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 놓치지 않으려고 그 아이가 얼마나 열심히 들었겠습니까? 거기다가 안드레라는 제자가 이곳저곳 다니면서 떡을 가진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는 말에도 귀를 기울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그 자세가 주님의 그 말씀을 듣고 제자들의 그 말에 귀를 기울였을 때에 바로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말씀이 있을 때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여는 겁니다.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귀를 닫는 모습, 말씀이 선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과 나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면서 자의적으로 판단하며 말씀을 거부하는 모습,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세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라는 거죠. 때로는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찌르는 그런 말씀일 수도 있을 겁니다. 때로는 나와 동떨어진 그런 말씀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 가운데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반응할 때에 바로 거기서부터 놀라운 기적은 일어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은 선포되고 증거될 수가 있다는 사실인 거죠. 마음과 귀를 열고 겸손하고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들을 귀가 있는 자는 귀를 열고 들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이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입을 열라. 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그 말씀과 은혜를 마음과 귀에 입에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이 아이뿐만 아니라 그 주님의 그 말씀에 기울일 때에 그의 인생이 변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루디아라는 여인이 마음을 열어서 바울이 선포하는 말씀을 듣고 청종하지 않습니까? 듣는 것만이 아니라 듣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 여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어떻습니까? 마음을 열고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의 인생과 삶이 변하게 되는 것이죠. 마음을 열어야 된다는 겁니다. 마음을 열어서 주님의 그 말씀, 우리 손에 들려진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어떤 교만하고 또 닫혀있는 마음이라면, 혹시나 비판하고 또 손가락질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라면 그 마음을 깨뜨려서 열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들으려고 힘쓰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모습은 무엇인가 하면, 이 아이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예수님 앞에 드렸다라는 것에 그 비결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필요로 하시는지를 분명히 알았다라는 거죠. 거기 모여있던 오천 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떡과 생선을 가진 사람이 이 아이밖에 없었을까요? 어떻습니까? 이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 이상하다 느낀 적 없습니까? 왜 하필 이 아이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오병이어를 가지고 있었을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 질문할 때 답을 해보십시오. 이 아이만 가졌을까요? 다른 사람들도 가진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그 먹을 것을, 자기의 먹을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을 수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먹을 것, 자신의 소유가 있었을 수도 있지만 그 한 끼를 때우기 위해서 상당수의 사람들에게는 먹을 것이 있었겠지만 예수님께서 떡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실 때 선뜻 내어놓는 사람은 이 아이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하실 때에 빌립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들이 조금씩 그 음식을 내놓는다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계산이 아주 빠르죠? 빌립이라는 제자가 그렇게 계산이 빠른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가 예수님께 여짜올 때에, 예수님께 여짜올 때, 그 여짜올 때의 그 기준은 뭔가 하면 그가 이미 누구 먹을 거 가진 사람 없습니까? 라고 말한 것을 기초로 하고 그 다음이 뭡니까? 어, 여기 한 아이가 있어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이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말했다라는 거죠. 그 아이의 헌신, 그 아이의 작은 행동이 예수님을 감동시켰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증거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가게 하는 그런 별과 같은 존재가 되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부족함이 있는 분이 아니신 거죠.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이 충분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필요로 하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주님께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 주님께서 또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얼마든지 일하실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 가운데 필요로 하는 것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럴 때에 우리가 보여야 할 자세는 무엇입니까? 주님이 필요로 하시면 우리는 우리의 것을 내어 놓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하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나귀를 구해오라 할 때 누가 뭐라고 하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줄 것이다. 저는 그 말씀을 보면서도 그 나귀를 선뜻 내어놓는 사람의 그 헌신이 참 위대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야, 누구야? 내 물질이 좀 필요하다. 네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나에게 좀 필요하다. 너에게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하구나. 네가 가지고 있는 손과 그 발의 헌신이 필요하다. 내 눈물과 내 사랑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것을 기꺼이 드릴 수 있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수가 있다는 사실인 겁니다. 그 아이가 오병이어를 아낌없이, 참 아이가 가지고 왔다라는 모습이 참 귀하고 참 귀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의 습성을 아시죠? 자신에게 있는 것 그냥 선뜻 내어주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여러분 쉬우셨나요? 집에서 아이가 들고 있는 과자 하나 얻어먹기도 얼마나 힘듭니까? 야, 과자 아빠도 먹게 좀 줘봐. 그러면 끝까지 안 줍니다. 왜요? 자기 거니까. 자기가 먹고 싶으니까. 자기 먹으려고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필요로 한다라고 하셨을 때에 그 제자들이 누구 먹을 거 가진 거 사람, 가진 사람 없어 라고 말할 때에 여기 있습니다라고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었던 그 아이의 헌신, 이 헌신에 주님께서 감동하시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세상에 나타내 보이시는 겁니다. 자신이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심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그 아이의 삶이 거기서 끝났을까요? 그저 예수님 앞에 칭찬받고 제자들로부터 아유 잘했다 칭찬받고 끝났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아이는 한평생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 보여주셨던 놀라운 사건을 증거하면서 이분이야말로 메시아다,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이시다라는 것을 전파하고 증거하는 그런 빛나는 삶을 살았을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어떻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작은 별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었습니까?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을 열고 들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들을 예수님 앞에 기꺼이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한 아이의 존재가 얼마나 귀중한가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고, 무시해 버릴 수도 있는 이 한 아이를 예수님은 아주 귀하게 여기시고 그를 작은 별과 같이 빛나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바로 이 아이처럼 순수해지고 단순해지는 것도 중요할 것이고, 또 우리 주변에 우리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또 주님을 증거하는 작은 별과 같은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으로 지도하는 것 또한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모두와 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별과 같은 존재로 세워지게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이 아이가 보여주었던 세 가지 모습 기억하십시오. 예수님 앞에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고, 말씀을 마음을 열고 귀를 열어서 들어야 되는 것이고, 내가 가진 것 기꺼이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그 헌신, 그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 자녀들의 모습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 모두를 별과 같이 빛나는 존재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 가지고 우리 함께 힘써 나가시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참 기도하실 때에 우리 말씀을 짧게 함께 나누었지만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매주 금요일마다 기도하면서 나누는 그런 주제, 별과 같이 빛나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그 존재로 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필요한 모습, 과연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별과 같은 존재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질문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가? 주님 분명히 이 아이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로 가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로 가기 위해서 힘쓰고 있는가? 우리 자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듣고 있는가? 라고 던져볼 때에 우리는 과연 지금 이 시대 가운데서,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 무엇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세상의 목소리입니까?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무엇을 드리고 있는가? 라고 질문해 볼 때에 과연 나에게 있는 것을 주 앞에 드리기에 주저함이 없는가? 기꺼이 헌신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드리기를 힘쓰고 있는가? 질문해 보면서 오늘 우리가 정말 그렇게 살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이라면 함께 회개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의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기쁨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힘쓰기보다 주 앞에 나아가고 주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주 앞에 온전한 헌신을 드리기를 힘쓰는 모습보다는 그러지 못했던 우리 모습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런 모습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면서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실 때에 하나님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힘써